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Genesis chapter 5, 창세기 5장 전체 직독직해입니다. 1. This is a written account. Written이라고 하는 게 방금 그랬죠. 제가 이렇게 적은이라고 그랬어. 어디다가가 이렇게 써 놓은 걸 얘기해요. 거기다가 account 그러면요, 뭐 설명, 기록, 서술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다간가 그냥 말로 서술한 게 아니고 적어 놓았다 이런 뜻이 돼요. 적어 놓은 책이다. 요렇게 그래서 개역개정에는 써 있어요. 그래서 개역개정처럼 제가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개역개정의 기준에 맞춰서 해석을 하자면 account, written account를 적은 책이다 이렇게 해놨어요. This is the written account. 이것은 적은 책입니다. 적어 놓은 책입니다. Of Adam's family line. 뭐에 대한 책이냐면요, 아담 가족 계보의 적어놓은 책입니다. 즉 아담 가족 계보를 적어놓은 책입니다. When God created mankind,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mankind 그러면 사람, 인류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He made them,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God, 하나님이 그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들은요 바로 사람들, 즉 사람 한 명이 아니고 인류 전체니까 그들이라고 받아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만드셨습니다. In the likeness of God, 하나님의 모양대로. 요거 창세기 1장에도 나왔었던 내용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모양에 따라 사람을 지으셨다고 그랬어요. 그 이야기를요, 아담의 계보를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This is a written account. 이것은 적어놓은 책입니다. Of Adam's family line. 아담 가족 계보를 적은 책입니다. When God created mankind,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He made them, 하나님은 그들을 만드셨습니다. In the likeness of God, 하나님의 모양에 따라. 2. He created them. He는 God죠. 하나님이 그들을 만드셨습니다. 앞에 나와 있었던 mankind, 인류, 사람, 요걸 요렇게 받아준다고 그랬죠. 그들을 만드셨습니다. Male and female, 남자와 여자로. 그래서요, 요 두 개는요 같은 걸 의미해요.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남자와 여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요, 그들이라고 하는 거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들, 즉 남자와 여자 이렇게 해서 부가 설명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같은 사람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He created them male and female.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And blessed them. 그리고 그들을 축복하셨습니다.
And he named them mankind. 요거 앞에서도 나온 적이 있어요. name 그러면요, 목적어가 올 수 있고요. 뒤에요, 목적격 보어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목적어 A, 목적격 보어 B 그러면 A를 B라고 이름 짓다 해서 A와 B가 관련이 있어요. 요것만 잘 봐주시면 돼요. A, B예요. 그래갖고 A에게 뭐라고 이름 지었어요? mankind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즉 사람들을 만드신 다음에 그 남자와 여자를 합쳐서 mankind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셨다는 거예요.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When they were created. 그들은 이제 이 mankind 만들어진 이 사람들이죠. 남자와 여자죠. 그들이 were created 만든 게 아니고 be 플러스 pp니까 만들어진 거예요. 즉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들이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은 He는 God, 하나님은 그들을 mankind라고 이름을 지어 주셨습니다. 이 부분도 막 복잡하게 꼬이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단지 의미만 잘 알고 name이 뒤에 어떤 구조로 따라온다라고 하는 것 정도만 알면 직독직해가 됩니다. 직독직해 볼게요. He created them male and female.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And blessed them. 그리고 그들을 축복하셨습니다. And he named them mankind. 하나님은 그들을 mankind, 사람, 요거를 이제 해석을 하자면요. 사람이라고 이름 지으셨습니다. When they were created. 그들이 창조되었을 때. 3. When Adam had lived 130 years. 오, 여기 보니까 had pp가 왔어요. Had pp는요. 뭐라 그랬죠? 이전 과거부터 과거까지 연결이 돼 있거나 순서적으로 먼저 일어난 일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자주 했거든요. Had lived라는 얘기는요. 130년을 쭉 살아왔을 때 이런 소리예요. 쭉 살아와서 바로 이 순간에 130년 전부터 쭉 살아서 이 순간에 몇 살이 된 거냐면 130살이 되었을 때 이거를요. 이렇게 표현해 준 거예요. 좀 특이하죠. When Adam had lived 130 years 그러면요. 아담이 130세가 되었을 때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130세가 되었을 때 he had a son. 그는 아들을 가졌습니다. Had 가졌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아들을 낳은 거죠. 아담에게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들을 낳았습니다. In his own likeness. 그의 모양대로. In his own image. 그의 외모, 형상대로. 요 문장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실 때 쓰셨던 표현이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그걸 똑같이 그냥 가지고 온 거예요.
아담은 아들을 낳았는데 그의 형상대로, 그의 모양대로, 그의 형상대로. 요 같은 말 컴마 찍어서 한 번 더 강조한 거예요. 그의 모양대로, 즉 그의 형상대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자기랑 똑같은 모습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he는요, 아담, 그리고 여기에 his도요, 아담을 표현하는 거예요. And he named him Seth. 앞에 거랑 똑같은 표현이죠. 여기는 아담, 아담이 그를, 그는 누구예요? 그렇죠. 앞에서 낳은 아들이죠. 그 아들을 Seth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얘 A, B, A를 B라고 이름 짓다. 반복해서 표현이 나올 때 잘 봐주시면은요, 요 표현에 대한 걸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 부분도 많이 막 복잡하게 막 관계대명사 같은 걸로 막 꼬거나 이러지 않았고 막 복잡하게 이어가지 않았어요. 문장이 딱딱 끊어지니까 바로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When Adam had lived 130 years, 아담이 130살이 되었을 때 he had a son in his own likeness, in his own image. 아담은 자신의 모양과 같은, 즉 자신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And he named him Seth. 그리고 아담은 그 아들의 이름을 셋이라고 지었습니다. For after Seth was born, 셋이 여기 born은요, bear의 과거분사형이에요. 그래서 be 플러스 pp니까 태어나다. 셋이 태어나진 거예요. 낳은 게 아니고 태어난 후에, 셋이 태어난 후에, 즉 아담이 셋을 낳은 후에 이렇게 해줘도 돼요. 셋이 태어난 후에 Adam lived 800 years. 아담은 800년을 살았습니다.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다른 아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가졌다는 얘기가 낳았다는 얘기겠죠. 800, 800년 동안 아들과 딸들을 낳으면서 살았습니다. 이 얘기예요. 셋이 첫 번째 아이고 첫째를 낳은 이후에 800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요런 표현이에요. 직독직 해볼게요. After Seth was born, 셋이 태어난 후에 Adam lived 800 years. 아담은 800년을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5. All together. 전부 합해서. All together 앞에 딱 오고 컴마 찍었죠? 제일 앞에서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예요. 전부 합해서 Adam lived a total of 930 years. 요 total도 합계거든요. 강조를 두 번 하고 있어. 전부 합해서 합계가 930년이라고 하는 합계를 살았습니다. 모두 합해서 930년을 살고 and then he died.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는 죽었습니다. 여기는 아담을 지칭하는 거겠죠. 요 표현이 이제 지금부터 계속 반복될 거예요. 3절, 4절, 5절의 표현이 반복돼요. 그거를 이제 잘 보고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직독직 해볼게요.
Altogether, 전부 합해서 Adam lived a total of 930 years. 아담은 930년을 살고 and then he died. 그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6, 7, 8절을 한 화면에다 두었어요. 그래야 연결시키는 부분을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앞에 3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이요. 이름만 바뀌면서 똑같이 쓰여져 있어요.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When Seth had lived 105 years, 셋이 105살 쭉 살아서, 제가 그랬죠. had pp라고 105살을 쭉 살았을 때 he became the father of Enos. 에노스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아버지가 되었다, 낳았다 앞에서는요. had a son 한 다음에 그의 이름을 뭘로 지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아예 이름을 이제 붙여준 거예요. 그리고 에노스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에노스를 낳았다는 얘기죠. 105세가 되었을 때 에노스를 낳았어요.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Enos, 후에 그는 누구예요? 셋이겠죠. 셋이 the father of Enos, 이노스의 아버지가 된 후에 Seth lived 807 years, 807년, 셋은 807년을 살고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그 807년 살면서 다른 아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Altogether, 전부 합해서 Seth lived a total of 912 years, 912살이라고 하는 합계를 살고 and then he died, 그리고 죽었습니다. 앞에 부분에 누구누구의 아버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 말고는 3절에서 5절까지랑 똑같은 구조로 되어져 있죠. 자, 직독직해를 바로 다시 한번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When Seth had lived 105 years, 셋이 105세가 되었을 때 he became the father of Enos. 에노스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Enos, 그가 에노스의 아버지가 된 후에 Seth lived 807 years, 807세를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 딸들을 낳았습니다. Altogether, 전부 합해서 Seth lived a total of 912 years, 셋은 912세를 살고 and then he died, 그리고 죽었습니다. 9. When Enos had lived 90 years, 에노스가 90살이 되었을 때 he became the father of Canaan. 그는 게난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10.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Canaan, 게난의 아버지가 된 후에 Enos lived 815 years. 에노스는 815살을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11. Altogether, 전부 합해서 Enos lived a total of 905 years. 에노스는 905살을 살고 and then he died. 그리고 죽었습니다. 12. When Kenan had lived 70 years, 게난은 70세가 되었을 때 he became the father of Mahalalel. 마할랄렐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13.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Mahalalel, 마할랄렐의 아버지가 된 후에 Kenan lived 840 years, 840년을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14. Altogether, 전부 합해서 Kenan lived a total of 910 years. 게난은 910세를 살고 and then he died. 그리고 죽었습니다. 15. When Mahalalel had lived 65 years, 마할랄렐은 65세가 되었을 때 he became the father of Jared. 야렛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Jared, 야렛의 아버지가 된 후에 Mahalalel lived 830 years, 830년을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 딸들을 낳았습니다. Altogether, 전부 합해서 Mahalalel lived a total of 895 years. 마할랄렐은 895세를 살고 and then he died. 그리고 죽었습니다. When Jared had lived 162 years, 야렛이 162세 때 he became the father of Enoch. 그는 에녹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Enoch, 에녹의 아버지가 된 후에 Jared lived 800 years. 야렛은 800세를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 딸들을 낳았습니다. Altogether, 전부 합해서 Jared lived a total of 962 years. 야렛은 962세를 살고 and then he died. 그리고 죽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약간 달라진 부분이 있어요. 거기 부분에서는 제가 또 설명해 볼게요. When Enoch had lived 65 years, 에녹이 65세가 되었을 때 he became the father of Methuselah. 메두셀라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무두셀라라고 우리 성경에 나와 있죠. 무두셀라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Methuselah, 무두셀라의 아버지가 된 후에 이제 여기가 달라졌어요. 잘 보세요. Enoch walked faithfully.
아, 에녹은 굳게 걸었습니다. 아주 성실하게 걸었습니다. With God, 하나님과 함께. 사실 여기는요, 하나님과 함께까지 끊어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끊는 게 더 의미가 좀 잘 보이거든요. Enoch walked faithfully with God. 원래 walk with God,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습니다. 이런 뜻인데 그 사이에요. Faithfully, 아주 성실하게 하나님과 함께 아주 충실하게 하나님과 함께 걸어갔습니다. 몇 년 동안요? 300 years, 300년 동안을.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300년을 살면서가 아니고 300년을 하나님과 함께 아주 충실하게 걸어가면서 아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조금 바뀌었죠. 에녹에 대한 설명은 아주 특별해요. 하나님과 함께 걸었대요. Altogether, 전부 합해서 Enoch lived a total of 365 years. 에녹은 365세를 살았습니다. 자, 여기 부분은 제가 여기만 직독직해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앞뒤는 똑같아요. 21절이나 23절은 계속 나오던 거랑 같은 표현 22절만 22 직독직해 해볼게요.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Methuselah, 므두셀라의 아버지가 된 후에 Enoch walked faithfully with God 300 years. 에녹은 300년간 하나님과 함께 충실하게 걸어갔습니다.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그리고 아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아들과 딸들을 낳았답니다. 24. Enoch walked faithfully with God. 앞에 나왔던 표현이랑 똑같죠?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아주 충실하게 걸어갔습니다. Then he was no more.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요. And then he died. 이렇게 표현했어요. And then, 그리고 나서 he died. 아이고, 잘못 썼는데 지우고 다시. 이렇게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그가 죽었습니다. 이렇게 썼는데 에녹은 다르죠. 그리고 나서 he was no more, be no more라고 하면요. 더 이상 없다. 이런 소리예요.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 없어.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Because God took him away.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제거해 버리셨다. 여기서는요, 제거했다고 하기보다는요, 데려가 버리셨습니다. 이런 소리예요. 하나님이 그를 데려갔기 때문에 여기에 him은요, 에녹이죠. 에녹을 데려가셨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와, 이 문장은, 이 말씀은요, 저는 읽을 때마다 되게 놀라워요. 아까도 22절과 24절은요, 읽을 때마다 되게 신기해요. 정말로. 자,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Enoch walked faithfully with God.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충실하게 걸어가고 then he was no more. 이제 세상에 없습니다. Because God took him away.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기 때문입니다.
When Methuselah had lived 187 years, 므두셀라는 187세에 he became the father of Lamech, 라멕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After he became the father of Lamech, 라멕의 아버지가 된 후에 Methuselah lived 782 years. 므두셀라는 782세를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 딸들을 낳았습니다. All together, 전부 합해서 Methuselah lived a total of 969 years. 므두셀라는 696세를 살고 and then he died. 그는 죽었습니다. 28. When Lamech had lived 182 years, 라멕은 182세가 되었을 때 he had a son, 아들을 낳았습니다. 29. He named him Noah. 이제 좀 달라지죠? 그는 라멕이죠. 라멕은 그 아들, 여기서 지금 낳은 라멕이 낳은 아들을 뭐라고 이름 지었냐면요. 노아, 노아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Named 이름 짓다. A, B 해서 A에게 B라고 이름 짓다. 바로 그 아들에게 노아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And said, 그리고 말했습니다. He will comfort us. Comfort라고 하는 건 편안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위로하다 이런 뜻. 뭐 편안하게 하다, 위로하다. 여기에서 이제 위로하다로 한번 해볼게요. 그는 누구예요? 노아죠. 노아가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In the labor and painful toil. 그 노동과 아주 힘든 수고에 대해서, 노동과 힘든 수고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 우리를, 이런 뜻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in이라고 하는 게요. 우리가 그런 처지에 있다는 거예요. In the labor and painful toil 그러면요. 바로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냐면 노동과 힘든 수고로움 안에 있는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Of our hands. 그런데 어디에 있는 힘든 노동이냐면요. 우리 손에 있는, 우리 손으로 하는, 즉 of our hands, 우리 손으로 하는 노동과 힘든 수고에 대해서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Caused by the ground. 그런데요. 이 labor와 painful toil은 뭐 때문에 야기된 거냐면은요. 여기에 caused라고 했잖아요. 얘가 PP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게 되는데 야기시키다, cause가 뭐뭐 때문에 일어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요. PP 형태니까 야기되다, 일으켜지다 뭐 이런 정도로 해석하면 되죠. 바로 야기된 by ground, 땅에 의해서 야기된 그 힘든 일들. 그 땅은 어떤 땅이냐면요. The Lord has cursed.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가 하나님이 저주를 한 바로 그 땅. 아, 하나님이 저주한 땅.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요. 아담이 죄를 범했을 때 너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았다. 내가 땅을 저주한다. 너는 땀을 흘려야만 먹을 것을 먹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걸 지금 여기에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 표현이 바로 여기에 들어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 뒤에 부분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요 caused부터요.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과거형인지 PP형인지 모르는 애가 딱 등장할 때가 있어요. 근데 앞에 문장을 보면 He will comfort us 문장이 끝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in에 대한 설명으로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명히 얘는요, 단독으로 동사처럼 쓰일 수 없어요. 그러면 얘는 PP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야기된이라고 해서 한번 앞에 거랑 연결해 볼까? 아, 야기된 그 수고로움들, 땅에 의해서 by the ground, 땅에 의해서 야기된, 땅 때문에 일어난 바로 그 수고로움들. 근데 그 땅은 뭐냐면요, The Lord has cursed. 하나님이 저주하신 그 땅. 그냥 곧장요. The Lord has cursed. 하나님이 저주하셨다. 갑자기 왜 나오지? The ground를 수식하고 있구나. 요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has cursed라고 이렇게 했죠. Has, have 플러스 pp 이렇게 오면요, 현재 완료라고 해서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 하나님이 땅을 저주하시고 계속해서 저주받은 상태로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게 하려고, 그런 의미를 갖게 하려고 has cursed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직독직해를 해 보겠습니다. 싹 지우고 직독직해 해볼게요. When Lamech had lived 182 years, 라멕이 182세가 되었을 때 he had a son. 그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He named him Noah. 라멕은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지었습니다. And said, 그리고 말했습니다. He will comfort us. 이 아들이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In the labor and painful toil. 노동과 힘든 수고에 대해서 of our hands, 우리의 손으로 하는 caused by the ground, 땅 때문에 일으켜진 수고들. The Lord has cursed, 하나님이 저주하신 그 땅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수고에 대해서 위로할 것이다. 3. After Noah was born, 노아가 be born이라고 그랬어요. Be born 그러면요, 원래 born은 bear 낳다란 뜻인데 be born 해서 be 플러스 pp가 돼서 태어나게 된 거예요. 노아가 직접 낳은 게 아니고 노아가 태어난 거예요. 노아가 태어난 후에 Lamech lived 595 years. 라멕은 595년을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요건 앞에 나와 있는 표현이랑 똑같죠? 아들과 딸들을 낳았습니다. All together, 전부 합해서 Lamech lived a total of 777 years. 라멕은 777년을 살고 and then he died. 그는 죽었습니다.
여기 부분은요, 앞에 노아의 이름 짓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도 다시 한번 직독직해를 해 보겠습니다. After Noah was born, 노아가 태어난 후에 Lamech lived 595 years. 라멕은 595년을 살면서 and had other sons and daughters, 아들, 딸들을 낳았습니다. Altogether, 전부 합해서 Lamech lived a total of 777 years. 라멕은 777년을 살고 and then he died. 그는 죽었습니다. 32. After Noah was 500 years old, 500살이 된 후에 누가요? 노아가 500살이 된 후에 he became the father of Sem, Ham and Japheth. 노아는요, 세 아들 이름을 쫙 나열해 줬어요. 그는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누구의 아버지? 셈과 함과 야벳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노아의 등장이 시작했으면 됐습니다. 노아는요, 500살이 됐을 때 아들들을 낳았대요. 500살이 되었을 적에 이제 세 아들을 낳은 상태가 되었다는 거겠죠. 자, 직독직해 해볼게요. After Noah was 500 years old, 노아가 500살이 된 후에 he became the father of Sem, Ham and Japheth. 노아는 셈과 함과 야벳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